Go! 킥! 그렇지. 킥! 팔 접어! 킥! 빠르게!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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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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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자, 두 번째입니다. Go! 킥! 킥! 팔 접어, 팔 접어! 킥! 그렇지. 킥! 팔꿈치 접고 킥! 빠르게! 킥! 킥! 그렇지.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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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팔 펴지 말고, 팔 펴지 말고. 좋아요. 자, 두 번, 세 번째, go! 뛰어! 뛰어! 팔, 팔꿈치를 접어, 팔꿈치 접어! 뛰어! 더! 팔꿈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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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더! 팔꿈치 접어, 태민이 팔꿈치 접어! 더! 좋습니다. 자, 슛! 빨리 캐치! 슛! 오케이, go! 안 뺏기고 돌고, 자, 수비 피해서, 그렇지, 슛 정확히 돌고, 수비선 피해서, 오케이, go! 수비선 피해서 돌고, 피해서 돌고, 와, 야, 넣자, 넣자! 돌고, 자, 캐치, 돌고, 오케이, good shot, 킥, 수비선 피해서, 좋아, 좋아, 좋아. 자, 스핀! 자, 드리블, 스핀! 피해서. 아, 어디 던지는 거야? 스핀! 스핀! 그렇지. 또, 픽! 스핀! 드리블! 스핀! 좋아요. 드리블! 스핀! 드리블! 스핀! 자, 메이드, 메이드! 자, 좀 어지럽겠지만 외웁시다. 자, 드리블! 스핀! 자, 뺀다! 스핀! 지, 자, 드리블! 스핀! 드리블! 스핀! 그렇지. 좀 더 가까이 와봐. 알았지? 시작. 드리블! 스핀! 드리블! 스핀! 슛! 좋아. 드리블! 스핀! 자, 뺏는다! 뺏기기 전에! 그렇지. 슛, 슛 위로. 자, 스핀! 뺏는다! 그렇지. 수비를 피해서 go! 스핀! 빠르게 스핀! 오이, 좋아. Go! 드리블! 스핀! 여기까지 가보자. 가까이 가서, 그렇지. 개구리! 더, 더, 더. 스핀! 스핀! Go! Go! 스핀! 스핀! 좋아요. Go! 스핀! 스핀! 그렇지. Good shot. 시작! Go! 오케이. 스핀! 드리블! 와! 천천히. 시. 자, 빠르게. 드리블. 뒤로. 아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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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그렇지. 와! 위에. 드리블. 하나.
주세요. 뒤로 스핀. 고! 선생님 들어가는 거예요. 페이크. 스핀. 다음 와. 자, 안으로 들어가야 돼. 볼. 주고. 와. 뛰어. 네. 아, 이거 조금 이따 가는 거야. 뛰어.
오! 안 되는데?
와.
오!
오. 뒤로. 그렇지. 자, 돌아서 들어가야 돼. 와.
날아가면 안 돼.
돌아서 들어가야 돼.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어. 뛰어. 자, 봤죠? 페이크, 드리블. 뒤로. 쭉 돌아서. 개구리. 오케이. 어, 뛰어. 주고, 다시 주고. 그렇지. 어. 가는 거야.
여기까지 와야
여기까지 와야지. 또. 다섯, 두 개 더. 주고. 또, 와. 그렇지. 뛰는다고 바로.
그렇지.
또.
아니, 오른발 두 개 빼야지.
오른발 두 개 빼야지. 어, 그 제자리인 거야. 들어가는 거야. 또. 어. 좋아요. 자, 반대 갈게요. 반대, 반대. 시험.